출발. 이거를 셀프 드라이브 시작 버튼 눌러.
안 돼. 그럼 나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야?
어, 가만히 있어.
어, 너무 신기. 그냥 앞에를 계속 봐야 되네.
근데 앞에 앞에 봐야 돼.
야, 너, 너 소리 지르지 마, 야.
이 핸들도 중간중간 보고. 어쨌든 오빠가 계속 봐줄 거잖아.
어, 앞에만 보고 있으면 돼.
음. 이렇게 약간 좌측에 돌면은 좌측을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앞에 봐?
그냥 전방 주시만 대충 대충 하고 있으면 돼.
아,
이렇게 딴 데 봐도 되긴 되는데.
음. 몇 분 뒤야 도착이? 이십사 분 동안 나 이러고. 와, 와, 대박.
그 차가 섰을 때는 휴대폰을 좀 봐도 돼, 그 대- 해도 되는데 차가 이렇게 가고 있을 때는 얘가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휴대폰을 보면 삑삑 하고서 자기 보- 보라고.
음,
안 그러면 이제 자기가 운전하겠다고.
음,
아니 그러니까 사람이 운전해 딱 끊어버려.
음.
그러니까
잘 앞에서 계속 잘 봐야 되네. 음.
음, 여기 이렇게 그냥 계속 잘 안 봐도 되긴 해.
이런 거, 음,
응.
딴 데 봐도 그냥 자-
음.
세상에 이게 어쩐 일이야, 어?
잠깐은 괜찮아. 얘가 알아서 운전하니까.
강제 체험을 또 하게 되네요.
와, 너무, 이게 지금 S랑 X만 된다며.
아이고.
음,
아직까지도 현재는 그런 거야?
음.
그리고 S랑 X 중에서도 안 되는 모델도 있지. 다 된,
그치, 돈을, 돈을 내고 이거를 사야지.
아, 이거 돈 내고 사는 거야?
어, 구백만 원이야.
그러면은 그 기간은?
계속 이 차 하는 동안은.
쓸 때까지는? 그러니까 이게 중, 이게 팔적에도 이, 그거 차 가격처럼 이렇게 되는 거네?
어, 차에 귀속되는 거야.
아,
개인의 귀속은 아니야.
The sunlight falls upon the floor. 어, 너무 좋겠다. 근데 이거를 하고 있으면 오히려 더 전방주시를 하겠다. 끊어지면 안 되니까.
안전벨트 주, 주연이 안 맸네?
아, 해야 되는군.
이럴 수가. 이게 우리나라가 미국, 중국 다음에 세 번째라고?
아니, 많아. 딴 나도 어, 많이 하고 있어.
많어? 아,
야, 그냥 저 저렇게 가니 웬일이야. 지가 알아서 가니?
너무 좋겠다.
편하긴 하더라고.
응?
편할 것 같아.
진짜.
편할 것 같아?
주연 언니는 차가 뭐예요?
거참.
이름, Y?
Y라서 안 돼요. 네.
아, Y는 안 되는 거.
Y는 안 돼요.
음.
주연이 그 차 예뻐. 색깔도 예쁘고.
이거 자동, 자율주행이 안 돼요. 근데.
이건 안 되는구나.
와, 진짜 이거 되면 다 무리해서 이렇게 하고 싶겠다. 테슬
<laughs>
나중 되면은 좀 더 보편화가 되면은
음, 빨간 거는 지가 정차하나?
좀 더
음.
음.
저렴한 차도 되는 시기가 올 거 아니야, 그치?
올해 아마 될 거야, 올해.
아,
올해 그 와이 쓰리 다 이제 될 거야.
아.
어이구, 지가 알아서,
너무 좋다. 대박이다. 완전.
지가 알아서 신으면 또. 아이고,
운전 안 하니까 편안하지?
어, 너무 좋겠다, 진짜. 그리고 이게 계속 오른, 오른발만 까딱까딱 하면은 여기 고관절, 여기도 약간 힘들고 그런데, 무리 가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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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운전 자체를 되게 조심스럽게 하지.
어, 너무 좋다. 대박이다.
어머나 세상에.
아, 여기 문주 너무 예쁘다.
핸들도 붙잡지도 않고 진짜. 어이구, 별 같은 것도 다
근데 너무 좀 그 조심스럽게 해.
아, 그래?
아니, 근데 내가 느끼기에 이게 좀, 좀 더 이렇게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얘가 너무 조심스럽게 해.
응, 좋지.
아니, 근데 그때 오빠 차였는지 주연 언니 차였는지 그 오토파일럿을 할 적에, 껴들 적에 막 과격하게 했었던 것 같은데?
응, 응, 응. 어, 그렇지. 이게 차 자체가 좀, 그러니까 이거 봐.
어.
꼭 이렇게 섰다가.
어, 너무 좋네.
음, 너무 좋다.
<laughs> 다성이 좋구나.
어. 아니, 근데 그때는 분명히 과격하게 했었어.
그치. 원래 휴먼 운전자는 과격하고 에프에스디는 부드럽고
아, 너무 신기하다. 너무 좋다.
이게 뒷좌석에 있으면은 되게 편해.
응.
왜냐면 부드럽게 이렇게 천천히 가니까.
대박이다, 완전. 아니, 근데 처음에 했을 적에 엄청 무서웠을 것 같은데?
처음에는 되게 쇼킹하더라고.
와,
근데 이제 익숙해지니까 아무렇지도 않아.
너무 좋다. 그러면 이게 핸드폰을 하면은 얘가 안 되잖아, 보면은.
음.
먹는 건 괜찮지?
아, 뭐 먹고, 아니, 그러니까 핸드폰을 해도 앞을 보면서 통화를 하거나 이런 건 괜찮아. 근데 폰에다 뭐 입력하고 이런 게 안 돼.
아, 아.
지금 찍어도 돼, 되기는. 해봐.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찍으면은 이제 여기서 삐삐삐 소리가 나.
그냥,
해봐. 한번 해봐.
아, 아니야.
괜찮아. 좀
그래?
무서워하지 마야.
딱 멈추면 되니까. 해봐.
음,
정지했을 땐 괜찮아. 그리고 또.
그래. 좀 이따 가면서.
어. 한번 지금 이제 가니까 지금 찍어봐.
음,
지금부터. 음. 찍으면서 앞을 쳐다봐. 그러면 괜찮아.
음,
폰을 보지 말고 앞을 보면
음.
좌회전 잘하지.
오, 너무 좋다, 완전.
어이구, 세상에 어쩐 일이게, 어떻게.
대박인데? 음, 베스트 드라이버다, 진짜. 너무 좋다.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폰을 계속 보고 삑- 삑삑 소리 날 때 다시 앞을 보면 괜찮아. 음, 지금 이렇게 앞을 보고 있으니까 아무렇지도 않잖아.
음, 감- 아, 그러네. 근데 이제 시야가 이 앞에 전방 주시가 아니고 딴 데 여기 핸드폰, 음, 음,
아, 핸드, 핸드폰으로 막 입력하고 막 뭐 글을 읽고 이러면은 이제 얘가 한 십 초? 그 정도 후면은 삑삑 하면서 이제 앞에 보라고 그러지.
아. 아니, 근데 지금 우측 깜빡이를 켜고 오른쪽으로 껴들었잖아. 이럴 적에는 원래 운전하듯이 저 이거 룸미러나 저 오른쪽 백미러를 봐야 되는 거야.
어, 음.
그래도 앞에를 봐줘야 되는 거야?
그냥 앞에 봐야지. 여기 사이드 미러 있잖아.
아, 그러니까 요- 아, 요쪽으로 보라는 거?
아, 요 앞에.
어, 어, 어.
요로, 요로 보면 돼. 아니, 안 봐도 돼. 그냥 얘가 거의 엄청 조심스럽게 항상 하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전반적으로 총 감독을 하라 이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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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꼭 운전하던 식으로 이렇게 봐야 될 그럴 필요는 없는 거네.
그냥 보고, 아, 얘가 그냥 잘 하나 보고 있어라.
음. 어,
무섭지?
어, 너무 무서워. <laughs>
자기가 운전하던 그게 있으니까 옆에 차 확 들어오면 어떡하나.
어, 그러니까.
이래.
어,
나중에 골목길에서 어떡해.
어?
그치?
그치.
와.
뭐 좀 이따 뭐 골목길 들어가면 막 장난.
그니까.
아, 진짜?
이따 골목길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냐, 이라.
근데 골- 오히려 골목길을 더 잘해요, 얘가.
아, 우리 목적지가, 아, 진짜?
어머나,
네.
음.
웬일이야, 어? 아, 신호 먼저? 아이고.
그러게, 이제 눈이, 이제 핸드폰 내가 이거 찍는 거 안 보고 이 앞에 계속 보니까 별말 안 하네?
괜찮지? 어, 어.
아,
근데 어머니도 이제 운전하셔도 돼요.
아이고, 뭐야, 무서워서 못하네.
그러게. 너무 안타깝다, 엄마.
앉아만 있으면 되니까.
아니, 그러면 진짜 우리가 할머니 될
응.
음.
때쯤에는 할 수가 있겠네, 다.
이제 그때는 하는 자동차로.
아,
너는 좋겠다, 저.
자기가
그리고, 아니, 지금 미국도 그렇고 우리, 우리나라도 올해부터 오- 그 로보택시 시작돼.
계속 운전을 해왔던 사람이면?
그러니까 택시인데 운전자 없는 택시 있지.
음,
어머나, 어머나.
음, 그래, 얘기는 들었는데.
근데 그 요금이 이제 거의 반값 이하로 떨어져. 요금이.
너무 좋다.
왜냐면 우- 운전자 인건비가 대부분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응. 그러니까 그리고 사실 휘발유나 가솔린 그 디젤 엔진보다 전기차가 일단 연료비가 삼분의 일이거든.
음,
그러니까 인건비 빠지고 정, 그 연료비 빠지니까 실제로는 요금이 거의 삼분의 일 택시 요금.
어, 너무 좋다.
택시 조합에서 되게 조용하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난리 나겠지만 근데 어쨌든 그걸 막을 수는 없을 거야.
아, 그래.
로보택시가 가는 거.
그치, 전 세계가 그렇게 되면 당연히 그렇게 되겠지?
음.
성남이 엄청 커졌구먼, 그랴.
어, 차 여기 너무 많으니까 좀 무섭다.
무섭지? 양, 양쪽으로 막 붙고 그러니까.
음. 오, 그러니까.
이게 운전하는 그 느낌으로 봤을 때, 어, 괜찮을까 막 이런.
아,
땀 나겠다, 야, 너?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인식되는 거 다 나오니까.
어, 너무 대박이다, 완전. 이 브레이크, 이 밟는 느낌이 엄청, 오, 왜 이렇게 잘해?
부드럽지? 그러니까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훨씬 잘해.
어, 급, 급브레이크가 없네.
급이 없어. 어, 되게 스무스하게 해서 승차감이 엄청 좋아져.
어. 아니, 출퇴근이 너무 좋겠다, 그럼.
음, 편안하지. 그냥. 근데 이제 휴대폰을 못 보는 게 조금 답답.
그래.
음,
그 대신에 이제 핸드폰은 못 보지만, 먹는 거는 먹을 수 있다는 게 좋네.
음. 먹는 것도 되고 뭐
근데 뭐 핸드폰은 오빠가 진짜 많이 보는 편이지 대부분 대부분 핸드폰 나도 잘 아, 아, 아가씨도 그렇고 운전할 때 잘 안 보지 않아요?
앞에다 놓고 영상 신청하고 이런 건 돼.
맞아.
그러니까 잘 안 보죠.
운전할 때 안 보지.
어.
그때 그 동해 이제 처- 처가 쪽 가- 갔다 오는데 밤에 막 눈보라 치고 막 앞에도 안 보이고 막 차 미끄럽고 막 그럴 때 얘가 막 에프에스디로 엄청 편하게 운전 진짜 잘해.
어, 어. 음, 어, 어. 아, 그래.
아, 무서워라.
사람보다 훨씬 잘해.
아, 그래도 눈 오는, 눈 오는 날은 좀 더 무서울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더라고. 운전 잘하더라고.
아,
음, 눈 온다. 먼 거리네.
네요? 네네. 네. 네. 아, 추후에요. 그, 그, 뭐, 얼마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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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 그럼 첫날 이거 딱 시작할 적에 뭔가 방법이 딴 거 뭔가 이렇게 보고 배운 거 아니면 이렇게 내비만 켜고 뭐 누르면 알아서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음.
셀프 드라이빙 모드가 있네.
그냥 알아서
아,
그냥 버튼 누르면 딱 되는 거야.
음, 너무 좋다. 대박이다.
그러니까 아, 이 차가 이제 업데이트가 되거든.
어,
그 휴대폰 업데이트 되듯이 업데이트가 딱 되면서 에프에스디가 딱 들어온 거야.
어, 어. 아, 그래, 그렇게 됐고, 그리고 일단 주소를 찍으면 그 주소로 가는 거네? 그 내비를 찍고, 아, 아.
그러니까 내비를 찍고 버튼 딱 누르면 출발해.
그러니까 내비를 안 찍은 상태에서도 그냥 버튼 누르면 그냥 앞으로 가, 얘가 알아서. 그냥 계속 가, 그냥.
아, 계속 앞으로 가?
어, 어.
어쩌다가 지가 우회전하고 싶다면 우회전하는 건 아니고?
어, 그냥 앞을 중심으로 해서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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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유, 아주 많이 바쁜가 봐.
오, 너무 좋다.
아, 언제까지?
그러면 거의 목적지쯤에 도착을 했어.
유월 말까지?
음.
우리는 지금 공영주차장을 가니까 공영주차장 문 열리고 주차까지 해주는 거네?
야, 주차까지 이게 여기 보면 이게 도착해서 주차나 도로변 이렇게
아,
아, 아, 아,
선택할 수가 있어. 근데 이거는 근데 주차는 잘 못해. 약간 지하 주차는 생각보다 잘 못해.
아. 아, 그래? 오히려 그전에는 주차 잘했었잖아.
어, 또
아, 이제 하긴 하- 아니 하긴 하는데 이게 주차 위치를 찾아서 해야 되잖아.
아니야? 아, 어, 어.
그러니까 지하 주차장을 잘 못 돌아.
음, 아, 아.
음.
응, 어, 응,
그러니까 계속 그런 것들이 좀 개선돼야 될 게 있어. 그 이게 뻥 뚫린데 지- 이런데 지피에스는 잘 잡는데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면 좀 잘 못 찾아.
음, 음, 음,
막 층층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런 걸 잘 못해.
음.
어,
이름이 또 쭉 나왔다. 지금 두 번이나 아니고.
어,
음.
이런 걸 어떻게 하냐.
좌회전.
어, 어, 너무 무서워.
어,
무서워?
음,
어,
옆차랑 꽝 부딪힐 것 같지?
어, 너무, 어, 너무 좋겠다, 근데.
어,
얼마나 편해. 왔다 갔다 하기가.
어.
아,
와, 대박이다, 진짜.
이렇게 뭐 복잡한 길 같은 데는 잘해.
어, 어,
아, 너무 좋다.
막 기다렸다 끼어들고 막.
아, 아유, 또 뭐 그런 일이. 어, 그래서 지금 뭐 퇴근하고 가는 길이야?
그러니까 다선이는 지금 불안하잖아.
어, 그치. 남 너무 무섭지.
근데 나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차가 이렇게 많으니까.
왔구나.
계속 타, 한, 한 달 넘게 탔잖아. 그러니까 전혀 걱정이 없어.
지금 벌써 한 달이 지났나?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아직 무사고야.
아니, 뭐, 크게 안 한 것 같아서. 그치?
사고, 사고 한 번도 안 났어.
아, 너무, 너무 좋다.
근데 지금 저 시즌이라서 바쁘긴 하겠다.
근데 이거가 되는 모델을 가진 차 소유주면은 다 신청했을 것 같아, 왠지.
어,
그렇지. 거의 했을 것 같아.
그치, 그치.
너 너는 좀 괜찮아? 너 막 바쁘면 또 엄청 아파, 아프고 그러잖아.
이게 쓰리랑 Y는 좀 이게 가- 차값 대비 비싼데 S랑 X는 차값이 워낙 있으니까
어,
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다 이런 거 그냥 상관없이
어, 지금 뭐, 저기, 시어머니랑 오셔가지고 지금 저녁 먹으러 가고 있어.
그치, 그치. 이 가격이면 다 하게- 하겠지?
어, 그래, 또, 어, 밥 맛있게 먹고, 어, 어,
너무 좋다.
어.
이렇게 인증샷 한번 찍고 같이?
내일이야, 내일, 내일,
응, 아우, 좀 립스틱이라도 바- 바르고 그러고 올걸.
어, 어.
엄마, 엄마 여기 보고 있어?
어, 어.
자,
나는 여기 볼 수가 없어. 전방 주시해야 돼.
음, 만나고 혼난다, 야.
잠깐만, 금요일,
응.
네, 앞에 봐도 돼.
금요일에,
하나, 둘.
네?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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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것 좀 찍어줘, 오빠.
아, 알았어, 찍어줄게.
아니, 아, 금요일 온다고?
옆모습.
아, 저기,
운전하고 있는 거?
엄마가 찍어?
어, 어, 얘, 얘 껴둔대. 어떻게 너무 무서웠어, 방금.
괜찮아, 괜찮아.
너 운전한 거 엄마가
아, 밤에 온다고?
음.
찍으라고?
아니, 오빠가 찍어준대.
아,
어.
걱정 안 해도 돼.
음.
아, 너 몇 시에 언제 가는데?
나 전방 주시 잘하고 있을게.
그래서.
여기, 이거, 이것도 보여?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어, 다 보여.
어, 어.
광,
그때 한번 보자, 그러면.
영 점 오로, 영 점 오로.
광각, 광각으로 찍었어.
어, 어.
한번 상황 보고 연락해줄게.
언니한테 보내야지. 다선이가.
어, 어, 보내줘. 단톡방에. 어머머머.
다선이가 오빠 차 운전하고 간다고.
와, 이런, 요 상태에서도 이렇게 껴드는 것도 잘하네. 아, 근데 이게 핸들이 돌아갈 적에 뭐 이런 거 찍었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영상을, 아, 나 좀 이따 찍어줄게.
그러게. 어, 핸들 돌아갈 적에. 이 핸들이 또 워낙에 예쁘잖아. 그치?
<laughs> 아가씨, 아가씨, 신났어, 신났어.
어,
신났어 지금.
어, 아우, 핸들도 너무 예뻐. 대박이야.
근데 옆에가 다 까져가지고 그거 가야 되는데.
어?
그 서비스 센터.
진짜 왜, 왜 이렇게 됐어?
<laughs> 이게 약간 이거 자체가 불량이야.
어.
그러니까 얘네들. 그래서 이게 깨, 근데 이거 다 아마 교체해 줄 거야.
아, 그거 너무 웃긴다.
음.
꼭 엄지손톱 이렇게 놔두는, 엄지손 위치네?
어, 그러니까 여기도 까졌어.
어, 너무 웃긴다.
잘 까져. 저기가 만들 때 좀 그렇게 만든 것 같아. 근데 이게 이렇게 있으니까 앞이 보이니까 좋지.
와. 어, 너무.
이게, 이게 에프에스디용으로 원래 이렇게 디자인했던 거였어. 앞을 보라고.
아, 그러면 S도 이,
이게 있어. 응.
이렇게, 이거야, 핸들이?
근데 요즘 나오는 건 좀 달라졌어.
음,
이게 운전할 때 좀 불편하긴 하거든, 이게.
음. 근데 모양이 너무 예쁘다. 예쁜 거를 위해서란 미를, 미를 위해서.
음.
근데 여기 안 돌, 안, 핸들 안 움직일 것 같아, 여기는.
여기는 계속 직진할 것 같은데, 느낌에.
그치? 어, 여기 차회전 있다.
아, 좌회전 있어. 야, 여기서부터 찍어줄게.
어.
오빠 차 다선이가 운전석에 앉아서 밥 먹으러 간다.
에프에스디 체험 중.
운전한다.
여기 발, 발, 손.
다선이 발. 음.
어, 너무 무서워. 저기 옆에. 쟤 껴들고 싶대. 어, 근데 전방 주시해야 돼서 여기 쳐다보지를 못하겠네.
아니, 쳐다봐도 됐다니까.
그래, 잠깐 쳐다봐도 돼?
그러니까, 어, 봐, 괜찮잖아.
음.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어색하게 안 해도 돼.
아. 오히려 그냥 내 차 운전할 적에는 중간중간에 카톡도
예, 오빠 또 책 냈네?
응, 이거요.
보고 핸드폰 뭐 잠깐 이렇게 슬쩍 보는데 오히려 더,
네, 이거는 이제 번역한 거고.
이거?
어, 아니, 편하게 해도 돼.
네, 이거, 이건
음,
왜냐면 바로 딱 문제 생기는 게 아니고 얘가
아이고, 이걸 어떻게 하다냐.
음, 경고,
힘들어.
문제가 있으면 삑삑삑 한데 그때 그냥 앞을 보면 돼.
조금만 이게 해야 되잖아.
음,
근데
네.
그러니까 자유롭게 해도 돼.
아니, 뭐 이렇게 어려, 어려운 책을.
음.
힘들어, 아이고.
이거는 그거 이제 다 번역한 거.
번역한 거요?
네.
아이고 세상에 웬일이라냐.
뭐가 뭐가?
오빠가 책
자, 또 찍어줄게.
음.
번역하고 책 샀어.
자, 다선 이제 좌회전, 좌회전 자, 다선이 좌, 좌, 좌회전 잘하나 봐야지.
네, 에프에스디 체험 중입니다. 고고씨. 어, 나 좌회전 얘 완전 잘하겠지.
아이고 체험 중입니다.
아, 골목,
다리.
어, 다리, 손.
골목에서.
S. 요- 아니, 저기서 앞에서 좌회전 있거든.
네. 아, 삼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인데 차가 밀려가지고 좀
아,
그러니까,
좌회전하기까지가 시간이 걸리겠네.
음, 그러니까 이번에 할 수 있을 것 같아. 빠진다.
음, 발과 손.
어.
어, 베스트 드라이버네, 완전 얘. 완전 스무스합니다.
골목에서 찍어요, 그죠?
응?
아, 저쪽에 골목.
아, 어, 사실상 걸렸다.
어, 거기서도 한번 찍어줄게.
어, 좌회전 됐다.
어. 좌회전 신호 바뀌었습니다. 저 옆에.
여기.
자, 차 출발.
엄마, 그치?
응.
얘가 나보다 운전 훨씬 잘하지?
아이,
그러니까 운전이 승차감이 좋잖아.
어, 승차, 어, 너무 잘한다,
아 이해가 안 간다 야. 어떻게 운전을 다니?
부드럽게.
운전. 대박이야.
자, 좌회전 중입니다.
좌회전, 좌회전합니다.
어, 핸들 돌아왔어.
어, 어,
주야. 자, 좌회전하는 거 잘 찍었어요.
어, 곧 있으면 또 우회전 합니다.
이제
우회전도 찍, 이렇게 계속 찍을까?
어, 어, 우회전 계속 찍어줘.
어. 음.
대박이다. 이제 골목길 진입합니다. 여기, 여기 골목인가요?
네.
아, 어, 대박.
어이구 여기 막 에이, 엄청 시장에서 보네. 먹, 먹자골목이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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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먹자골목이에요.
얘도, 여기, 여기도.
어, 찍고 있어.
완전
음.
여기 오토바이 있고,
먹자골목이구만.
됐어.
사람 나오고 막.
어이구 여기 야탑이야 여기가?
여기서 하나 끊고, 여기서부터 이제 골목 다시 또 찍을게.
여기 야탑이에요.
어, 골목만 먼저.
골목. 자, 이거
음.
음.
되게 정신없지, 다선아.
어, 완전, 어, 어.
골목. 무섭지?
어, 너무 무서워, 여기.
야, 이 성남이 엄청 발전했다 진짜.
대박이야.
여기 섬랑 아니에요.
성남 아니야?
<laughs> 수내, 수내.
야탑이 성남. 어, 야탑이 저기 어디지?
여기는 분당, 분당.
분당이지?
분당.
어, 여기까지 왔네 벌써?
와.
다선아, 무섭지?
어, 너무 무서워. 아니, 그리고 여기 또 골목이고,
어이구 부자 동네가 성남이나 분당이나 똑같지 뭐.
음, 똑같지 뭐.
똑같아.
저기, 자, 오토바이.
어, 오토바이. 어, 잠깐 서주고, 살짝 좌로 틀어서. 와, 완전 잘해, 운전. 대박이야.
자, 여기 앞에, 어, 이거 뭐 많아, 여기 많아.
여기서 이제 좌회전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와, 그러니까.
뭐, 봉 같은 거 많아. 자, 자, 잘 가나요? 좌회전?
어, 네, 좌회전합니다. 자, 어, 뒤에, 어, 오토바이. 오, 살짝 기다렸다가 오토바이가 가고 나니까 좌회전 해주네요. 너무 잘한다.
아, 저 어떻게 이렇게 다 보고, 얘 완전 잘한다.
살아.
그러니까 신기하도다.
어,
됐어?
응.
그러니까 여기서 삼부잣집은 운전을 좀 해야 돼, 다선이가.
어, 여기 다 복잡한 데네. 야.
브레이크를
아니, 아니야. 이제 바꿔야 되겠다, 운전자를.
그래도 그럼 바꿔.
<laughs> 어떻게 바꿔요?
<laughs>
일단은 어디선가 뭐 해줘. 그럼 나 어떻게 돼?
그러면 아니 그냥 여기서
저 하얀 차 잠깐
이거 뭐 브레이크
어
세워서
밟을지 뭐 밟을지 알려줘.
여기서 브레이크를 세게 밟아. 꽝 하고 밟아.
지금?
어 브레이크 밟아. 브레이크 됐어.
그 다음에 브레이크 떼?
그러니까 가, 아니 그, 그, 떼서 이제 바- 나랑 바꿔야지.
브레이크 떼? 주연 언니?
어, 어 떼.
어, 무서워. 그럼 문은, 문은 절로, 저절로 열려?
오빠가 열어줄 거예요.
자, 내리세요.
아이고.
저쪽으로 타요.
어? 이쪽 못한다.
아니 좀 앞으로 와. 어 밀고 문 닫았다가 다시 타. 자,
다쳤나, 문? 안 다쳤어?
다쳤어요?
음 됐어 됐어. 삼부자집으로 갑니다.
네.
무슨 집?
삼부자집으로 찍었어도 이게 가- 들어갔어요?
아니 근데 안 찍혀가지고.
아, 그랬어?
어 저기 삼부자가 안 나와가지고.
안 나왔어?
와, 너무 무섭다. 여기 삼부자다.
어, 잠깐만, 오빠 여기.
어, 다 왔네?
어. 아, 너무 무섭다. 에프에스디 체험했다고. 아니, 안 그래도 형부가 에프에스디 체험하는 거냐고.
어, 형부가,
너무 좋겠다고.
어 그랬어?
어,
그랬었어? <laughs>
어, 형, 형부가 그 얘기구나.
어.
아
어, 어, 아까 전에, 아, 엄마 몰랐구나.
어, 난 그게 뭔 소린가 했지.
어, 선견지명 있으신데?
그러니까 어, 체험할 줄 어떻게 알고.
어, 어, 그러니까. 어떻게 연 거지?
열려야지?
뭐지?
거기 버튼 누르고, 예.
어, 이, 이거다.
여기도?
예. 거기,
어, 위에, 위에, 엄마
요거?
어, 예.
위에 버튼.
맨 위에.
왜?
예, 예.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어, 나 보내줘.
아이고.
이거 어떻게 닫는 거야? 그냥 닫는 거야, 이거는?
어, 꽝 닫아.
뭐 누르면 닫는
아, 다, 다, 자동으로도 닫히긴 해.
아.
내가 닫을게.
아이고야.
어, 어.
조용히 또 속태어 버전 볼 거야.
음.
그것도 그 대정포인데.